한화그룹이 호주 오스탈사에 전략적 투자를 단행하면서 미국 함정시장에서 입지가 한층 강화될 것이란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마켓딥다이브 최민정 기자가 이번 지분 매입이 갖는 의미들을 짚어드립니다.
한화가 미국 필리조선소에 이어 호주 오스탈 지분까지 확보하며 몸짓을 키우고 있습니다. 오스탈은 호주에 본사를 둔 글로벌 조선 방위산업체인데요. 먼저 지분 인수 내용부터 좀 살펴볼까요? 한화는 이번에 오스탈 지분 9.9%를 직접 매수했으며 추가로 9.9% 지분에 대한 총수익스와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 TRS 계약을 통해 한화는 지분을 직접 보유하지 않았지만 실제 보유한 것과 같은 효과를 누릴 수 있게 된 겁니다. 현재 호주 외국인투자심의위원회 승인 절차를 진행하고 있으며 호주 당국의 승인이 나면 오스탈의 최대 주주로 등극하게 됩니다. 이번 투자는 한화시스템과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각각 60% 또 40% 지분을 보유한 호주 현지 자회사를 통해 진행됐는데요. 두 기업이 유상증자를 통해 확보한 자금은 총 3,400억 원 정도로 오스탈 지분 25% 정도를 살 수 있는 규모입니다. 하지만 조선 사업을 주력으로 하는 한화오션은 이번 투자에 참여하지 않았는데요. 해당 부분을 좀 취재를 해보니까요. 한화오션의 지분 투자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한화시스템과의 협업을 통해 두 회사를 가치를 키우겠다고 설명을 하는데요. 한화 관계자는 한화에어로시스템은 자회사, 또 한화시스템은 관계사인 만큼 협력을 이어갈 것이라는 설명입니다. 또 두 회사가 해양이 중요한 사업이라 두 회사로 지분 투자가 이루어진 것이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한화는 작년에도 오스탈 인수를 추진한 바 있죠. 당시에는 창립자와 이사회의 반대로 무산됐는데요. 이번엔 인수 주체와 지분율 등을 바꿔서 다시 도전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렇게까지 한화가 오스탈에 매달린 이유는 뭘까요? 미국 군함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서입니다. 필리조선소는 상선, 또 오스탈은 군함의 구도죠. 오스탈은 미 해군의 4대 핵심 공급 업체 중 하나로 약 13조 원 규모의 수주 잔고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미국 내에서 소형 수상함과 군수 지원함 시장 점유율 1위인 회사입니다. 호주 기업이지만 국가별 매출 비중을 살펴볼까요? 미국이 80% 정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도 미국 해군 관련 사업을 수주하는 등 주요 사업은 이 미국에서 진행하고 있는 거죠. 이번 증자로 오스탈은 미국 앨라배마주의 3억 달러 규모의 시설 투자에 나서는데요. 최종 조립시설을 확장하고요. 또 수상 작업을 지원하는 선박 리프트 시스템도 도입할 예정입니다. 최대 18,000톤의 선박을 들어 올릴 수 있고요. 도입 시에는 미국 내 가장 큰 리프트 시스템이 됩니다.
증권가에서도 이번 인수 긍정적으로 평가를 합니다. IM증권은 향후 미국으로부터 받을 수혜에 비하면 합리적인 투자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실제 미국은 함정의 유지, 보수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한국과의 협력을 확대하고 있죠. 한화는 이번 오스탈 지분 확보로 향후 미국 해군 발주 가능성을 더 높였습니다. 마이크 쿨터 한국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해외사업 총괄 담당 사장도 한화는 오스탈과 협력해 글로벌 방위 조선산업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글로벌 시장에서 영역을 넓히고 있는 한화그룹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마켓 딥다이브였습니다.